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선생님 이거 조금 별로예요. 그러면 지난번처럼 다시 영상을 만들고 아니요, 이것도 괜찮아요 하면 이렇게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 보고 나서 여러분 어떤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은 으러와 으려고 역시 여러분이 댓글로 선생님 이 문법 설명 좀 해주세요 했던 영상인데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으러 먼저 해봅시다. 밥을 먹으러 갑시다. 서점에 책을 사러 갔어요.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매일 운동하러 가요. 친구 만나러 갔는데요. 라고 다섯 문장이 있습니다. 자, 이 다섯 문장 중에 여러분 제일 마지막 동사가 뭐죠? 네, 갑시다. 첫 번째 문장에는 갑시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는 갔어요. 세 번째 문장은 오세요. 네 번째 문장은 가요. 다섯 번째 문장 갔는데요. 다 오다 가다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다 가다는 항상 장소가 나오겠죠. 그죠? 어디에 가고 어디에 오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디에가 있는 문장은 두 번째 서점에 책을 사러 갔어요 하는 거하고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하는 이 두 문장만 장소가 나와 있고 첫 번째 문장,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장에는 장소가 안 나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어요. 왜? 가다, 오다 라는 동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마 어떤 장소에서 일어나는 일 또는 어떤 장소에 가서 하는 것, 요런 것과 관계된 이야기를 할 거라는 거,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를 우린 알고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볼게요. 갑니다. 가다. 그러면 가는 목적이 뭐죠? 네, 밥을 먹는 것이에요. 그죠? 그래서 으러 라는 표현은 가다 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 목적이 되는 것에다가 으러를 붙이는 거죠. 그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갔어요. 어디에? 서점에. 서점에 간 목적이 뭐죠? 네, 책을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동사 가다.
라는 이 가다, 어디에 장소가 있다면 어떤 장소에 가는 목적이 책을 사는 것, 그 목적과 함께 으러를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죠. 놀러 오세요, 오세요. 놀러 가는, 우리 집에 오는 목적은 노는 거예요. 그래서 놀러 오세요. 운동하러 가요는 가는 이유, 가는 목적이 바로 운동이 되는 거죠. 또 만나러 갔는데요 했으면 갔어요. 왜 갔어요? 무엇을 하려고 갔어요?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으러 라는 문법을 사용을 할 때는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했어요. 그런데 그 행동이 대부분 가다와 오다, 어떤 장소와 관계가 있는 장소에 가는 또는 어떤 장소에 오는 목적을 이야기할 때 그 목적에 으러를 붙여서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으러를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거 한번 볼게요. 네, 으러를 사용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러를 여러분들 어떻게 기억하고 있어요? 으러 가다, 으러 오다 하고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외우고 있는 친구들도 많죠. 그런데 가다 오다 뿐만이 아니고 가다 오다가 더해져서 만들어진 동사에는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나가다, 나오다, 들어가다, 들어오다, 올라가다, 올라오다. 그리고 또 여러분 실수하기 쉬운 거, 빼먹기 쉬운 게 바로 다니다인데요. 다니다 동사는 언제 사용하죠? 가다와 오다가 한 번이 아니고 반복적으로 될 때 다니다를 쓰잖아요. 저는 어떤 어떤 회사에 다녀요. 또 어떤 어떤 학교에 다녀요 라고 이야기할 때 회사나 학교는 한 번 가고 한 번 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가고 오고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니다에도 가다와 오다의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으러 다니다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으러는 어떤 장소, 어떤 장소와 관계 있는 목적일 때 그 목적에다가 으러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집에 가요. 왜 집에 가야 돼요? 뭐 택배 올 게 있어서 택배 기다려요. 그러면 집에 가다, 가다, 장소죠. 장소고 그 가다라는 동사, 집에 가는 목적이 택배를 기다리는 것. 그러면 택배를 받으러, 택배를 기다리러 집에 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장소와 관계가 있고 그 장소에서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올 때 그 목적에 으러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으려고, 려고는 언제, 어떻게, 어떤 의미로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려고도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예문을 4개 준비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의사가 되려고 열심히 공부해요. 책상을 만들려고 나무를 샀어요. 사진을 찍으려고 친구를 불렀어요. 집에서 운동하려고 매트를 주문했어요. 자, 이렇게 네 문장이 있는데 여러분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동사가 공부하다죠. 공부하다. 그렇죠? 열심히 공부해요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공부를 하는 목적은 뭐예요? 무엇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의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되는 것, 의사가 되다 이 자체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에 려고를 붙여서 의사가 되려고 열심히 공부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책상을 만들려고 나무를 샀어요. 이건 뭐예요? 사다 라는 동작을 이 사람이 했어요. 그 사다, 무엇을 산 목적은 뭐죠? 책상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책상을 만들려고 나무를 샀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 보면은요. 친구를 불렀어요. 누구야? 이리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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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왜? 무엇을 하려고? 사진을 찍으려고. 그죠? 친구를 부른 목적은 사진을 찍는 것, 사진을 찍기 위해서고요. 그래서 친구를 부릅니다. 사진을 찍기 위해서, 사진을 찍으려고 친구를 불렀어요. 이렇게 해도 되죠. 마지막도 마찬가지예요. 매트를 주문했어요. 매트를 주문한 목적은 집에서 운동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집에서 운동하려고 매트를 주문했어요. 이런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으러하고 려고하고 의미가 비슷하죠. 네, 어떤 때 사용합니까? 어떤 행동을 했어요. 어떤 행동을 할 거예요. 어떤 행동을 해요. 어쨌든 그 행동을 하는 목적에 으러 또는 려고를 붙일 수 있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려고를 쓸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요거 여러분 실수하면 안 됩니다.
볼까요? 려고는 명령문, 명령하는 문장 뭐예요? 으세요, 으십시오, 으, 해라, 라 하는 거 있죠. 요 문장에는 쓰지 않아요. 아까 봤던 예문을 생각한다면 의사가 되려고 열심히 공부해요 라면 의사가 되려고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 목적에다가 명령문, 려고 하고 명령문은 쓰지 않습니다. 아까 으러 가다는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썼어요. 그죠? 자, 려고는 쓰지 않아요. 그리고 읍시다 하는 것도 안 돼요. 책상을 만들려고 나무를 삽시다. 이거는 어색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 려고를 쓸 때 여러분들이 목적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되고, 명령과 읍시다, 을까요, 자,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하자 하는 이런 문장하고는 려고를 같이 쓰지 않는다. 이걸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내가 나의 목적을 나타낼 때, 내가 한 행동에 대한 목적을 나타낼 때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명령이나 청유는 다른 사람만 시키거나 다른 사람도 같이 해야 되거나 하잖아요. 그래서 려고를 명령이나 청유 문장에 같이 쓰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려고하고 으러하고 의미가 이렇게 비슷한데 두 개 어떻게 구별해서 쓰나요? 두 개 막 바꿔서 써도 되나요? 으러 자리에 려고 쓰고 려고 자리에 으러 쓰고 이렇게 해도 되나요? 이런 거 궁금하죠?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 문장을 한번 볼게요. 서점에 책을 사러 갔어요. 아까 본 문장이에요. 그렇죠? 근데 한국어는 서점에 책을 이렇게 에, 을, 는, 가 이런 조사가 있기 때문에 순서가 조금 바뀌어도 문장의 의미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달라지는 것도 있지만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책을 사러 서점에 갔어요. 해도 되죠, 여러분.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으러 가다, 으러 오다 하고 으러와 가다 오다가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이렇게 책을 사러 서점에 갔어요 처럼 이 사러와 가다 사이에 다른 말이 들어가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때 되게 어렵겠죠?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책을 사려고 서점에 갔어요 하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여러분.
됩니다. 려고는 아까처럼 공부하다, 사다, 만들다, 또 뭐 있었죠? 네, 뭐 기다리다 이런 거 다 괜찮아요. 려고는 어떤 동사와도 함께 쓸 수 있기 때문에 가다 오다 하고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책을 사려고 서점에 갔어요. 서점에 간 목적은 책을 사는 것. 그래서 려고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처럼 려고를 쓰는 모든 문장에 으러를 쓸 수는 없겠죠. 왜? 으러는 언제요? 어떤 장소와 관계가 있는, 어떤 장소와 관계가 있는 목적. 그래서 그 장소에 가거나 올 때 사용하는 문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사러 가다 대신에 책을 사려고 서점에 갔어요. 이렇게 해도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문장에 사러 대신에 사려고 갔어요. 이렇게 해도 또 돼요. 그런데 려고가 있는 자리에 몽땅 다 러를 바꾸면 안 되죠. 문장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이 뭐였죠? 의사가 되려고 열심히 공부해요. 그 자리에 러를 넣어볼까요? 의사가 되러 열심히 공부해요. 안 됩니다. 왜? 으러 가다는 항상 어떤 장소에 가거나 오는 목적을 이야기할 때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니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목적을 표현하는 으러와 으려고는 의미는 같지만 으러는 어떤 장소에 가거나 오는 목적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고 으려고는 장소와 관계가 없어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으려고가 있는 자리에는 몽땅 다 으러가 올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으러가 있는 자리에서는 으려고가 들어가도 되는 경우가 많죠. 왜? 으려고는 가다 오다 뿐만이 아니고 다른 동사에도 다 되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또 으려고 하다 하고 또 려고 하고 어떻게 달라요? 질문할 수 있는데 려고 하다는 미래에 대한 계획, 미래에 대한 가벼운 자기의 생각, 의도 이런 걸 나타낼 때 려고 하다를 쓰는 거라서 목적하고는 또 조금 다르죠? 자, 여러분 왜 선생님 영상을 봅니까? 보다 동사니까 뭐 써야 되죠? 네, 려고 쓰는 거죠. 왜 선생님 영상을 봐요? 한국어를 더 잘하려고 선생님 영상을 보는 거죠. 선생님 영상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컴퓨터가 있는 방에 가야 돼요 하면은 선생님 영상을 보러 방에 가요 또는 보려고 방에 가요 해도 된다는 거죠. 알았어요, 여러분? 선생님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찍어보는데 영상 조금 어색하기도 하지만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이렇게 문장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어려워요.